친구는 웜 쿨 중에서 해본 거 있으실까요?
어, 옛날에 했을 때 봄웜 페일 나왔었어요.
네. 네. 친구분들이 봤을 때도 친구 웜 톤 같아요?
네, 웜 톤.
네.
자, 먼저 노란기가 있는 웜 톤의 컬러이고요. 웜 톤에서 쿨 가볼게요. 쿨 컬러. 약간 혈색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입술 부분이 지금 약간 보랏빛 올라오시고 다시 웜 컬러.
음.
턱 라인 보시면 웜이 조금 더 밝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다음에 이제 오렌지 계열 소화 가능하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노란기가 강한 오렌지 계열. 오렌지는 상대적으로 조금 어두워지긴 하시는데 나쁘진 않으시고 여기서 쿨 컬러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크서클이 갑자기 또 확 올라오시거든요. 전체적으로 혈색이 너무 떨어지시고 라벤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웜 톤의 카키색 한번 올라가 볼게요. 카키 계열, 카키 연결은 자연스럽게 되고 계시고 민트 가볼게요.
어, 괜찮은데?
시퍼렇죠 전체적으로.
이야, 대박이다.
오,
흰색은 잘못 쓰면 수염 생긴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진짜 아니다.
저 언니 내 옷장 절대 공개 못하네.
훨씬 따뜻한 색. 노란색에서 레몬 컬러에서 따뜻한 웜 톤의 바나나 컬러 올라가 볼게요. 바나나. 훨씬 더 화사하게 느껴지시고 약간 푸르스름한 느낌이 올라오세요.
어, 저 언니 노란색 되게 잘 어울린다.
친구 따뜻한 색이 훨씬 더 잘 받는 거 맞으시고 라벤더 주의해주세요. 봄에서 가장 밝은 라이트부터 올라가 볼게요. 파스텔 화사하게 잘 받으시고요. 쨍한 색깔 올라가 볼게요. 갑자기 여기 막 밑에가 붉어지시고 색이 너무 강하게 느껴지죠? 라이트가 훨씬 잘 받으시고 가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둡밖에 안 보여, 진짜.
가을에 탁한 뮤트 계열 넘어가 볼게요. 뮤트 톤, 쨍한 것보다는 뮤트가 훨씬 차분하게 잘 받으시고요.
어,
가장 어두운 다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크 톤 지금 많이 어두워지셨고
슬퍼졌는데 사람이?
전체적으로 쨍하고 어두운 색 조심하셔야 되시고 친구도 부드럽거나 밝은 색이 훨씬 더 잘 받는 타입이신데 이제 가을 타입이신 분들은 베이지 컬러가 가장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누가 올렸어?
봄 타입이신 분들은 바나나 컬러가 더 베스트이시거든요. 둘 중에서 자, 바나나가 훨씬 더
저 언니 바나나 진짜 잘 어울린다.
음.
밝아지시죠.
좀 더 얼굴이 밝아.
친구는 흰기가 많은 게 잘 어울리는 게 맞으시고 봄 웜 톤의 라이트 톤 타입이 맞으셨어요. 친구는 이제 파스텔 톤을 쓰실 때 민트 계열은 파스텔이라고 해도 조금 색감이 많이 차갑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두색 계열 사용해 주시는 게 턱 끝에 봐주시면 조금 더 밝게 느껴질 수가 있는 거고요.
어,
비슷한 민트처럼 느껴질 수는 있으신데 메로나 컬러 선택해 주시면 푸른기가 훨씬
음,
확실히 흰기가,
헉, 이거 이쁘다.
안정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요.
어, 흰기가 들어가니까 훨씬 예뻐.
우유 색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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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부드러운 색깔이 잘 어울린다.
피스타치오 색깔이잖아.
어, 맛있겠다.
웜 톤 두 분 요 파란색은 <laughs> 절대 붙지 마세요.
나 삼성 팬하면 안 되나 봐요.
하늘색이 훨씬 더 밝아 보일 수가 있으시고 상대적으로 이런 차가운 계통보다는 따뜻한 색 올라갔을 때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웜 톤의 특징이에요.
맞아. 하늘색보다는 핑크가 더 나을 것 같아.
우와,
친구는 코랄 컬러
베이비 핑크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완전 다 베스트이시거든요. 머리부터 전체적으로 다 코랄 세트 맞추셔도 돼요.
우와, 인간 코랄이다.
화이트 계열을 쓰실 때 친구분도 극단적으로 새하얀 화이트를 쓰시는 것보다는 약간 아이보리 컬러 선택해 주시는 게 조금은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가
응, 딱 저 색깔이 나은 것 같아.
응.
있으시고
우와.
우와,
어, 이현이가 크림 그런 비슷한 부드러운 색깔 잘 어울리는데.
우유류.
라떼냐네.
역시.
라떼는 말이야.
근데 균이랑 상극인데?
완전 안 맞아.
자, 친구는 이제 네이비보다는 브라운 계열이 좀 더 밝아 보일 수가 있고 머리 염색하실 때 브라운 계열 괜찮지만 흑발들 피하셔야 되는 타입이에요.
저 언니 코코아도 되게 잘 어울린다.
아니 핑크가 제일 예쁘다.
어, 그니까.
어.
친구는 밝게 밝게 이렇게
바나나 컬러랑 저 딸기 우유도 진짜 잘 어울려.
아까 그 메로나 그거.
밝게 밝게 입어주시는 게 가장 잘 어울리는 타입이시고 어두운 색이 갑자기 올라가게 되면 갑자기 좀 칙칙하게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그 주원이 생일 영상 찍었을 때 이 핑크색 볼레로 같은 거 입었잖아.
대비감이 없을수록 좋은 타입이에요.
볼레로인지 아니면 안에 원피스인지 그게
이게 패턴에도 적용이 돼요.
예뻐, 예뻐.
예뻤어.
패턴 지금 보면 대비가 굉장히 크죠. 밝고 어둡고 조심하셔야 되는 패턴이에요.
아, 맞아. 이렇게 입었어.
그니까, 어.
주원이 생일 영상.
그다음에 친구는 골드 실버 중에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전 로즈 골드만 써요.
정확해요.
우와.
옐로우 골드는 조금 노래지고요.
네.
실버는 또 너무 허해져서 그 중간이 로즈 골드가 봄에게 베스트예요.
응.
쓰고 싶을 땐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사용하시고 머리도 이렇게 밝은 금발 쪽 가주시는 거 좋으시고 더 밝게 놔도 돼요.
떼.
응.
더 빼.
백금발 가자.
아, 핑크 안 되잖아요.
오, 아쉽다.
친구는 코랄 핑크 살구 빛깔들이 굉장히
아니, 너무 예쁘다, 핑크색.
어, 여기가
좋아요.
우와.
진짜 예뻐.
진짜.
웨딩드레스 저쪽도 핑크색
여기도 핑크 해야겠다.
음, 여기도 핑크 해야겠네.
그려야겠어요.
맛있겠다.
와, 진짜 어쩜 저렇게 부드러운 색들밖에 없어.
음.
나머지 이건 효과 좀 더 밝을수록 좋으시고
너무 예쁘다. 파스텔.
이 하늘색도
새하얀 화이트보다는 아이보리 그리고 또 베이지를 쓸 때도 밝은 베이지가 가장 좋아요. 친구가 만약에 진주를 하고 싶을 때는 크림색 진주 하시면 좋아요. 봄은 라이트 타입 친구는 겨울 컬러들 조심하셔야 되고 블랙이 친구는 안 맞으시고
아, 나, 나도 생각도 밖에서 봐도 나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의외로
근데 옷 그거 아니야.
음.
친구는 웜 쿨 중에 사용해본 거 있으실까요?
웜이요.
네. 먼저 노란기가 있는 웜 톤에서 쿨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어.
쿨 컬러?
어?
쿨 나쁘진 않아요.
어.
응.
지금 오히려 조금 붉어지시거든요. 쿨이 약간 더 흰기가 돌고 계시고
어, 약간 가라앉아. 그 홍조가.
나 빼고 다 바뀌었어.
푸른기가 강한 라벤더 컬러
겨울쿨 나와라.
어, 근데 겨울풀 나왔어.
한번 올라가 볼게요. 라벤더. 라벤더는 지금 밝아가지고 약간 푸르스름해 보이긴 하시는데 오렌지 가볼게요. 너무 더워지거든요.
아, 이거?
그래서 따뜻한 것보단 차가운 게 조금 더 피부가 밝아 보이고 있어요. 다음에 이제 초록색 계통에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아, 녹색도 별로 안 좋아.
노란기가 있는 연두색 계열부터 다음에
어, 이거 진짜 싫어요.
의료적인 줄.
가을에 웜
컬러 올라가 볼게요.
어, 베이지 좋아하는데요.
베이지에서 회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저 언니 원피스 베이지 원피스 있잖아.
회색 컬러. 저 둘
어? 어?
어?
중에서는 회색이 조금 더 밝아지긴
어,
좀 지적인 느낌인데?
하시거든요. 친구도
음.
원피스 원.
오렌지 계열 조심하셔야 되는 타입이에요.
아유, 너무 싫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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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나 이거 싫어요. 이거 칙칙한 거 싫어요. 아 선생님 싫어요.
어, 나 무민상.
그래, 아까 이거는 조금 밝긴 한데, 아까 저 라벤더 언니한테 이뻤어.
응, 응,
아, 이거, 핑크, 이건
봄 웜 같지 않아요?
자, 친구는 밝은 색은 조심하셔야 돼요.
좀.
조금 창백해 보일 수가 있으시고 다 뮤트로 넘어가 볼게요.
오!
라이트보다
어,
어, 그거 잘 어울리겠다.
뮤트가 훨씬 차분해
응.
어, 그거 이쁘다.
보이시고 쨍한
어, 이것도 좀 별론데.
어, 어, 오, 더 튄다, 옷에.
가, 너무 과해진 느낌이 있어요. 다크서클도 좀 더 부각될 수 있으시고 여기서 가장 어두운 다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다크 계열.
오!
우와.
쨍한 것보다 다크가 훨씬 안정되게 느껴지시고 그다음에
언니, 언니 이거 아니야? 그 유니폼 색이거 아니야?
어머, 내 유니폼 색이에요, 이거.
어. 아, 그리고 이거 언니 유니폼 색이잖아.
어, 유니폼 색이에요, 이거.
탁기가 있는 보라색 계열에서 검은빛이 강한 네이비 계열 가볼게요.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색깔. 네이비도 좋아. 네이비 좋아해요.
자, 친구는 네이비가 훨씬 더 또렷하게
어, 언니 네이비 진짜,
음,
보여요.
어.
이 옷 줄게.
검은빛이 잘 받는 타입이에요.
언니,
네.
친구는 겨울 쿨 톤의 다크 타입이 나오셨어요. 어, 웜 쿨 비교했을 때 이 회색은 친구한테 너무 밝다고 볼 수가 있어요. 친구는 회색을 선택하실 때도 차콜 그레이처럼 어둡게 가주셔야 되시거든요. 어둡게 가주셔야 이목구비가 살아나는
음.
어, 이게 고급지다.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와.
겨울 다크래요.
어, 그럼 창균이 그 디올 그 색깔 잘 어울리는데?
언니 엄청 잘 어울리겠다.
뺏어라.
어.
477이랑 7.
블랙 좋아하세요?
네, 화이트보다는 블랙을 더 좋아해요.
맞아요. 친구는 밝은 것보다 항상 어둡게 가주세요. all black이 베스트인 타입이에요.
오!
친구는 아이보리도 조심하셔야 되시고 친구는 새하얀 화이트를
나 아이보리 좋아했는데.
좋아했는데.
선택을 해주셔야지
새하얀 화이트?
안 좋아할 예정임.
훨씬 더 밝아 보이시고 다시
어, 어.
어,
넘어가
예쁘다.
확 밝아졌어.
볼게요. 약간 노래져요. 친구 드레스 완전
웨딩드레스.
새하얗게 하세요.
화이트, 완전 화이트.
흰 수트 입어봐.
나 액세서리가 나는 골드가 어울린다 생각했거든? 근데 막상 노란 걸 하면은 얼굴이 너무 노래지는 거야.
음.
지금도 다 골드인데.
어, 언니 지금도 다 금색이잖아.
말 나온 김에 자, 골드
와.
와.
노래진다니까?
골드 아예 못 쓰는 타입이에요. 로즈 골드도 못 쓰시고
아예 못 쓰는데. 귀랑 목에.
살짝만 커버해주시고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요.
귀엽다.
어, 근데 보라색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어.
겨울 쿨에 자, 어두운 보라색을 입어주셔야 훨씬
보라색. 너무 보라색 아니야? 오!
우와.
이거
깔끔해요.
이건 언니 수트 입으면 진짜 개 이쁠 것 같은데?
LA 이거 LA 다저스 모자색 아니에요? 내가 언니 줄까?
어,
너무 예쁘다.
와, 저것도,
노란색이랑 레드 섞인 컬러가 플럼 계열이거든요. 친구 립 컬러는 플럼색이어야 돼요.
어, 언니 어디야? 그 삐야.
풀 립 바르셔야 돼요.
예.
맞, 저 언니 무조건 풀립 아니야?
근데 여름에 좀 너무 풀 립이 좀 그래가지고.
맞나요?
카키색은 노란기가 조금 강한 편이라서 청록색 계열 선택을 해주시는 게 훨씬
어.
우와.
더 밝아 보일 수가 있어요.
어.
되게 고급지다.
언니는 간호사가 체질이었어.
밀리터리 입지 마세요.
밀리터리 좋아.
야광 절대 입으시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밀리터리 입지 말라고.
저 밀리터리 좋아하거든요.
저 정도면 유재석 딸 아니야?
유재석, 유재석 딸이 숨겨진 딸.
아유, 싫어요. 아, 예, 예, 예. 어, 좋아요. 예, 예? 아, 초록빛 돌든 말든. 좋아요.
브라운이 친구가 웬만한 게 다 잘 안 맞으시고 흑갈색만 쓸 수 있어요.
어. 아이고.
거의 블랙에 가까운 브라운만 사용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고동색.
어, 근데 이거
어.
느껴지고 지금 머리 컬러 안 맞겠죠?
이쁘다.
보셔야
얼마 전에 생각했는데.
뿌염 엊그저께.
염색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옷을 입으실 때 항상 어둡게 어둡게 입어주셔야 돼요.
색깔 많잖아요.
밝은 색이 하나 올라가면 조금 과하게 튈 수가 있거든요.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다
음.
항상 어둡게 봐주세요.
있잖아. 개업장이? 느낌.
네이비 버건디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
맞아요. 친구는 버건디 계열이 베스트이신데 컬러 증명 사진 때, 사진 찍으실 때 이 배경 해주시면 잘
음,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나 컬러, 나 민주영 이번에 그 사진 다 새로 찍은 거 민트색이잖아, 배경.
야 쿨이잖아?
나 심지어 옷도 남색이었어. 어머, 뭐야?
저 포도주 색깔.
맛있겠다.
그리고 이제 네이비 계열 잘 봐주세요.
언니 안 돼.
맞아요.
다 검은빛이 강해야 돼요.
네이비 좋아.
미쳤다.
개웃긴 거 알려줄까? 이거 다 병원 유니폼색이야, 지금.
그니까.
어머.
맞아요.
그니까.
천직이에요.
우리 여기 임병과 색깔.
자, 잠깐,
이거 일반 그 ER
일반
그만, 그만.
ER 색깔.
병동이에요?
이거 우리 우리 거 색깔.
중환자실.
어 이거 중환자실 색깔.
간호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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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는 봄 라이트 조심하셔야 돼요.
뮤트가 이게 중간 계열이어가지고
파스텔 계열이요?
아,
여름, 가을 그래서 많아가지고.
둘이 각 상극이라고요.
완전.